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생을 바쳐 땀과 노력으로 일궈온 소중한 부동산 자산, 과연 지금 이 순간에도 안전하다고 확신하며 편안한 마음으로 노후를 보내고 계신가요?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파도, 바로 환율이라는 존재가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다는 사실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실지도 모릅니다. 내가 가진 아파트나 땅값이 국제 환율과 무슨 상관이 있단 말인가 하고 말이죠. 하지만 한국 경제의 근간을 이루는 부동산 시장과 여러분의 평생 노력이 담긴 시니어 자산이 얼핏 무관해 보이는 환율이라는 외부 요인에 얼마나 취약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예상치 못한 위험 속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자산을 지켜내고 또 불려나갈 수 있을지에 대한 생존 지식이 바로 지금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하나씩 파헤쳐 보려 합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믿었던 부동산 투자의 전통적인 관념이 과연 현대 사회의 복잡한 경제 흐름 속에서도 여전히 유효한지, 그리고 그 속에 도사리고 있는 보이지 않는 위험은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죠. 오랜 세월 우리 부모님 세대에게 부동산은 단순한 재산을 넘어 든든한 노후를 약속하는 가장 확실한 울타리이자 좀처럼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반석과도 같았습니다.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국내 시장에 집중하는 것이 미덕이었고, 내 집 한 칸 마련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가장 큰 목표이자 성공의 상징이었죠. 은행 창구에서 연금이나 부동산 관련 상담을 받으실 때도 대부분은 국내 경제 상황이나 금리 변동에 집중하셨을 겁니다. 멀리 떨어진 국제 외환시장의 복잡한 환율 그래프는 그저 뉴스 화면 한쪽에 작게 스쳐 지나가는 배경처럼 느껴졌을 뿐 내 자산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환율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한 나라의 통화가 다른 나라 통화와 교환되는 비율을 뜻하는데요. 좀 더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우리 경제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거대한 혈압계와 같습니다. 이 혈압계의 수치가 오르내리는 것에 따라 우리 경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은 실로 엄청나죠. 예를 들어 원화 가치가 떨어져서 환율이 오르게 되면 외국인의 시선에서 한국 자산은 더 저렴해 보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원화 자산의 매력이 떨어지는 신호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원화 가치가 오르면 외국인 투자 심리는 개선될 수 있고요. 환율은 국제무역의 흐름을 좌우하고 수입 물가를 결정하며 심지어 국가 경제의 대외 건전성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기업의 수익성부터 국가 부채에 이르기까지 것이 경제 전반에 걸쳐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숨겨진 거인과도 같다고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시니어 투자자분들이 자신의 부동산 자산의 환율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해보지 않으셨을 겁니다.
눈앞의 부동산 등기부등본과 통장 잔고만으로는 미처 파악하기 어려운 이 보이지 않는 손이 바로 환율인 셈이죠. 하지만 이 잠자는 거인이 깨어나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파급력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 부동산 시장의 안정성만을 믿고 투자해온 시니어 자산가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텐데요. 지금껏 평온하게만 느껴졌던 우리 주변의 아파트 단지 전경이나 은행에서 연금을 수령하던 평화로운 일상 속에 환율이라는 이름의 파고가 서서히 밀려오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과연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까요? 이 미약한 호기심과 의문이 곧 커다란 파고를 마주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전 시간에 잠시 언급했던 그 잠자는 거인이 깨어나 어떤 파동을 일으킬지 가상의 시나리오를 통해 조금 더 깊이 상상해 볼까요? 평소와 다름없이 흘러가던 어느 날, 전 세계 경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급격히 고조되면서 국제외환 시장에 갑작스러운 혼란이 닥쳐왔다고 가정해봅시다. 투자 심리가 꽁꽁 얼어붙고 안전 자산을 향한 움직임이 강해지면서 우리 원화의 가치가 눈에 띄게 하락하는 이른바 원화 약세 현상이 심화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마치 파고가 거세게 밀려오듯 순식간에 말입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연일 급등하는 환율 그래프가 화면을 가득 채우고 경제 전문가들은 국제금융시장의 심상치 않은 불안정성을 경고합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1달러에 1,200원대였던 환율이 눈 깜짝할 사이에 1,400원, 심지어 1,500원 선을 훌쩍 넘나들기 시작하는 충격적인 광경을 우리는 목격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거대한 바위가 던져진 것처럼 이처럼 예측 불가능한 급격한 환율 변동은 우리 경제 전반에 걸쳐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거대한 파동을 일으키기 시작할 겁니다. 이러한 환율 변동의 거친 파도는 가장 먼저 국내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인 그림자를 드리울 텐데요. 원화 가치가 이렇게 급격히 떨어진다면 해외 투자자들의 시선에서는 한국의 부동산 자산이 일시적으로는 더 저렴해 보이는 착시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동시에 한국 경제의 근간에 대한 불안감, 즉 매력적인 투자처로서의 위상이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다는 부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지기 쉽습니다. 결국 외국인 투자자들은 안전을 찾아 한국 시장에서 자금을 회수하기 시작할 것이고, 이는 국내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투자 심리를 급격하게 냉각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 겁니다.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환율이 오르면 해외에서 들여오는 모든 물건의 가격이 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당장 우리 주변의 건설 현장만 보더라도 아파트를 짓는 데 필요한 시멘트나 철근 같은 필수적인 건축 자재는 물론 내부 마감에 쓰이는 고급 자재나 첨단 설비들 중 상당수가 해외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원화 약세가 심화되면 이 모든 수입 자재의 가격이 상상 이상으로 치솟게 되는 거죠. 건설사들은 예기치 않은 건축 비용 상승이라는 거대한 부담에 직면하게 되고, 이는 곧 신규 아파트의 분양가 인상으로 이어지거나 심지어는 공사 자체를 중단해야 하는 극단적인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수입 물가가 불안정하게 오르면 우리 생활 전반의 물가도 함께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이러한 인플레이션 압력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기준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겠죠. 금리가 오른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수많은 분들의 이자 부담은 마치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안 그래도 불안정한 부동산 시장에 금리 인상이라는 또 다른 악재까지 겹치게 되면 내 집 마련의 꿈을 키우던 젊은 세대부터 이미 평생의 노력을 담아 주택을 소유한 시니어 자산가들까지 모두가 심각한 혼란과 더불어 깊은 불안감에 휩싸이게 될 겁니다. 동네 부동산 중개사무실 풍경도 이전과는 사뭇 달라질 겁니다. 한때 활기로 북적이던 사무실은 손님들의 발길이 뜸해지고 중개인들은 깊은 한숨을 쉬며 답답한 표정을 감추지 못할 겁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는 환율 급등, 부동산 시장 경색 심화, 금리 인상 쓰나미와 같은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연일 쏟아져 나오며 우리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겠죠. 평생을 성실하게 일궈온 자신의 소중한 부동산 자산이 눈에 보이지 않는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속절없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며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얼마나 당혹스럽고 또 불안할까요? 그동안 안정적이라고 철석같이 믿어왔던 내 집, 내 상가가 과연 안전한 피난처가 될 수 있을지 이제는 근본적인 의문이 들기 시작하는 순간인 겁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그저 경제 뉴스 한편에 등장하는 복잡한 숫자 정도로만 여겨졌을 텐데요. 하지만 이제는 눈앞에 닥친 현실이 되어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터전인 부동산 시장을 뿌리째 뒤흔들고 있는 겁니다. 이처럼 예상치 못한 파도는 우리가 미처 대비하지 못한 채 무방비 상태로 노출된 우리의 소중한 자산에 직접적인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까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가 과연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은 비단 우리만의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특히 평생을 고생하며 모은 자산으로 안정적인 노후를 꿈꾸셨던 시니어분들에게는 그 불안감이 더욱 크게 다가올 텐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환율이라는 파고가 우리의 소중한 부동산 자산에 어떤 위협을 가져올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시니어 계층이 이러한 변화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는지 자세히 한번 들여다볼까요? 환율 변동이 야기하는 파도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곧바로 부동산 시장의 가격 하락 압력으로 이어져 있어 일궈온 자산 가치를 깎아내릴 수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오랫동안 공들여 마련한 내 아파트나 상가의 시세가 하루가 다르게 떨어지는 모습을 말이죠. 부동산은 현금처럼 쉽게 유동화하기 어려운 자산이기에 자산 가치가 하락하기 시작하면 은퇴 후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 현금 확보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병원비나 생활비처럼 당장 현금이 필요한데 팔리지 않는 부동산 앞에서 발만 동동 구르게 되는 상황을 상상하면 정말 아찔하지 않으신가요? 또한 환율의 급격한 변동은 그동안 계획했던 소중한 노후 계획에도 차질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녀의 해외 유학 자금이나 부부의 꿈 같은 해외여행 계획 등 환율 상승으로 인해 예상했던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면서 모든 계획이 무산될 위기에 처할 수도 있는 것이죠. 노후를 위한 자산을 대부분 국내 부동산에 집중해 오셨던 시니어분들에게 이러한 환율 변동의 충격은 더욱 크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세대와 달리 자산을 회복할 시간이 부족하고 유동성이 낮은 부동산 비중이 높다는 점이 시니어분들을 환율 파도 앞에서 더욱 무방비 상태로 만들고 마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거대한 파도 앞에서 그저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겠죠. 현명한 대비책을 마련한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꾸거나 최소한의 손실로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지혜로운 전략들이 우리를 이 파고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고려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포트폴리오 다변화입니다. 모든 자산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듯이 국내 부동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환율 변동성을 고려하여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국내 부동산 외에 해외 주식이나 채권, 혹은 금과 같은 안전 자산에도 일부 자산을 배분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겠네요. 해외 부동산 투자 역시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직접 해외 부동산을 매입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해외 부동산에 투자하는 펀드나 리츠, 나이츠와 같은 간접 투자 상품을 활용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국내 부동산 시장의 위험을 분산하고 환율 상승 시 오히려 자산 가치를 보호하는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게 합니다. 또한 환율 헤지 상품을 활용하여 미래의 환율 변동 위험을 미리 줄여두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환헤지 상품들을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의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하겠죠. 현재 부동산 담보대출을 보유하고 계시다면 대출 금리가 환율 변동과 어떻게 연동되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변동금리 대출의 경우 환율 변동으로 인한 금리 인상 압박이 대출 상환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외화 자산을 일부 보유하는 것도 환율 방어 전략의 중요한 축이 될 수 있습니다. 달러나 유로와 같은 주요 통화로 일정 부분 자산을 가지고 있다면 원화 가치 하락 시 자산 가치 방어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외화 자산은 비상시 유동성 확보에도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 이처럼 환율이라는 보이지 않는 파도를 이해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지혜를 발휘한다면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산은 더욱 견고한 반석 위에 설 수 있을 겁니다. 막연한 불안감에 휩싸이기보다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전략들을 찾아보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미래를 위한 가장 현명한 투자가 아닐까요? 노후를 위한 준비는 바로 이러한 작은 관심과 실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그 작은 관심이 어떻게 커다란 지혜로 바뀌어 우리의 소중한 노후 자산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 때입니다. 보이지 않는 환율의 파고를 능동적으로 넘어서는 현명한 전략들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자산을 더욱 튼튼하게 만드는 반석이 되어줄 수 있죠. 마치 거센 바람에도 흔들림 없는 뿌리 깊은 나무처럼 말입니다. 가장 먼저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채롭게 구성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모든 재산을 한 곳에만 묶어두는 것은 마치 한 배에 모든 짐을 싣고 항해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죠. 국내 부동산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일부는 해외 주식이나 채권, 혹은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환율 변동으로 인한 특정 자산의 가치 하락 위험을 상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화가 약세일 때 해외 자산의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상승하여 전체 자산의 균형을 유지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해외 부동산에 직접 투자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간접적인 방법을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해외 부동산 투자 펀드나 리츠, 나이츠 상품에 투자하는 방식을 고려해 보십시오. 이는 소액으로도 여러 국가의 우량 부동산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해주며 전문 운용사가 자산을 관리해줍니다. 덕분에 직접적인 환율 위험이나 관리의 번거로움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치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보물섬에 안전하게 지분을 나눠 갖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죠. 환율 변동의 위험을 선제적으로 막아줄 수 있는 환율 헤지 상품 역시 중요한 방패가 됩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이는 미래의 환율을 현재 시점에서 미리 확정해두는 금융 기법인데요. 마치 비가 오기 전에 우산을 준비해두는 것처럼 예측 불가능한 환율의 흐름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낼 수 있습니다. 주거래 은행이나 증권사의 전문가와 심도 있는 상담을 통해 자신의 투자 성향과 보유 자산 규모에 맞는 최적의 헤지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또한 현재 부동산 담보대출을 가지고 계신다면 변동금리 대출이 환율과 어떻게 연동되는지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환율 변동이 금리 인상 압박으로 이어질 경우 우리의 대출 상환 부담은 예기치 않게 늘어날 수 있으니까요. 고정금리 전환을 고려하거나 대출 기간 조정 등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여 안정적인 상환 계획을 유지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겁니다. 그리고 외화 자산을 일정 부분 보유하는 것은 단순한 투자를 넘어 환율 방어의 든든한 보루가 되어줍니다. 달러나 유로와 같은 주요 기축통화로 자산을 분산해두면 원화 가치 하락 시 내 자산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내 지갑 속에 여러 종류의 화폐를 넣어두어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도록 대비하는 것과 같죠. 비상 상황에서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도 유리하니 노후의 안정성을 한층 더 높여줄 수 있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환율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는 더 이상 무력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제 환율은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소중한 자산과 미래를 좌우하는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이 파도를 이해하고 미리 대비하는 지혜를 발휘한다면 불안감은 점차 사라지고 대신 확신과 희망이 그 자리를 채울 것입니다. 환율 변동은 더 이상 막연한 위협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자산을 더욱 견고하게 보호하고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우리는 얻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환율 변동은 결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과 직결된 현실로서 알게 모르게 우리의 경제적 안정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화 시대에 접어든 지금, 시니어 자산의 안정성은 개인의 행복을 넘어 사회 전체의 지속 가능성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현명한 준비가 자녀 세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당신의 노후는 어쩌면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파도에 노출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 파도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에 맞서는 든든한 방패와 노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위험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자산을 가장 강력하게 보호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현명한 지혜는 바로 이러한 작은 관심과 실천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니까요.
우리의 미래를 위한 가장 지혜로운 선택, 바로 지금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